어이.
아, 오늘 다나 씨 쉬는 날인데.
어, 알아.
근데 어쩐 일로?
아이고, 뭐 좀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.
저한테요? 저 돈은 안 필요한데.
아니, 그게 아니라.
아, 그럼 혹시 제가 뭐 잘못했어요? 일단은 제가 죄송합니다.
아이, 좀.
아, 그럼 무슨 일로?
아이, 그 다나 씨가 어떤 남자 좋아하는지 알아?
네?
아니, 그러니까 그 어떤 남자 스타일 뭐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거 뭔지 아냐고.
혹시 지금 저한테 도움 요청하시는 거예요?
아니 뭐.
아, 그게
다리는 풀어라.
제가 알기로는요. 저번에 한 매니저랑 맥주 한잔 하면서 얘기했었는데 그 말을 이쁘게 하는 사람이 좋다고 했던 것 같아요.
말을? 야, 오늘 햇빛도 반짝반짝한 게 기분도 반짝반짝하다?
네?
야, 너 오늘따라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 보이냐? 무슨 그 애기 궁뎅이 같네.
자꾸 뭐라는 거예요?
같이 가.
다 왔으니까 이제 그만 가요.
나 차 한 잔 마시고 갈 건데.
뭐 아메리카노 한 잔 줘요?
아니 그 오늘은 그 햇빛도 반짝반짝하니 그 달디 달고 달 그거 아이스 초코 휘핑크림 올려서.
휘핑크림.
뭐가?
위핑이 아니라 휘핑크림이라고요.
그러니까 휘핑크림. 나 시진핑도 알아.
뭐라는 거야 진짜.
어, 한 매니저. 왜, 무슨 일 있어?
저 사람 때문에요.
왜?
자꾸 찾아와서 날씨가 반짝반짝 어쩌고저쩌고 이상한 소리 하잖아요.
아, 그래? 말 끄덕이야. <laughs>
여기 아이스 초코요.
야, 그 휘핑 휘핑크림이 그냥 뭉게뭉게 뭉게구름 같네.
참 오늘 왜 그래요?
뭐가?
아니 반짝반짝이니 뭉게뭉게니 자꾸 이상한 소리 하잖아요.
왜 말 이쁘게 하고 있는데?
이쁘긴 뭐가 이뻐요. 징그럽기만 하구만. 뭐 하는 거야?
그리고 그 운동하는 남자가 좋다고 했던 것 같은데.
그래?
뭐 하는 거예요?
아, 내가 말 안 했나? 내가 운동을 너무 좋아해가지고.
그걸 왜 여기서 하냐고요?
아, 내가 원래 장소 구분 없이 틈틈이 해. 뭐 거의 생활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지.
뭐래, 이씨. 이거를
왜? 뭐하게?
알아서 뭐 하게요.
뭐 이거 옮기게? 비켜, 내가 할게.
됐거든요.
야, 운동 삼아 하면 돼. 비켜. 어디다 옮겨?
저쪽이요.
저쪽? 아, 됐지?
아니다, 이쪽이 낫겠어요.
저쪽? 됐지?
아닌가? 원래가 나을 것 같은데.
난 여기가 괜찮은 것 같은데?
왜요? 힘들어요?
누가? 내가? 아니? 나는 운동 많이 해서 이런 거 별로 안 힘든데?
저기요. 남의 영업장에 와서 이러는 거 진짜 민폐거든요? 그리고 사장님이 말은 안 했지만 얼마나 불편하겠어요?
네.
내가 불편해?
예?
아, 내가 여기서 이러고 운동하는 거 불편하냐고.
네, 불편합니다.
뭐?
그런 질문하는 것 자체가 되게 불편해요. 손님은 왕인데 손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. 그런 거 물어보는 거 진짜 불편하고 불쾌합니다. 운동하세요.
그렇다는데? 밥 먹었냐?
네?
밥이나 먹자. 앉아, 얼른 먹어.
여기서 짜장면을 시키시면 어떡해요?
잘 먹겠습니다.
어.
한 매니저 맛있게 먹어. 아.
불어, 얼른 먹어. 아, 잘 먹었다. 뭐야, 왜 안 먹어?
다 먹었어요.
아, 그래?
뭐 하는 거예요? 제가 먹던 건데.
뭐 어때? 나 간다.
그러든가 말든가.
야, 구름이 그냥 솜사탕처럼 몽글몽글하니 좋네.
네? 사장님이요?
아니, 찾아와서 다나 씨가 어떤 남자 좋아하는지 물어보길래. <laughs>
그래서 저러는 거예요?
그런가 봐.